<laughs> 음. 네, 오늘 어, 주일 예배 때 우리가 이제 사랑의 노래 이러한 주제로 아가서 말씀을 어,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열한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여기 이제 오늘 본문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어, 그 동산이라고 했고요. 오 장 일 절에 어, 내 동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랑의 동산을 가리킵니다. 내 동산. 근데 동시에 신랑과 신부가 사랑의 결실이 결실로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서 신랑과 신부가 함께하는 그러한 사랑의 동산, 사랑의 꽃이 피는 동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을 사랑의 동산, 사랑의 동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목 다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동산. 예. 사랑의 동산, 사랑의 동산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예. 예. 우리 교회가 사랑의 동산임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신랑인 여기 솔로몬과 신부인 술람미 여인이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둘의 사랑이 이제 무르익어 가는 과정을 이제 사 장 오늘 본, 본문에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남편과 아내는 어, 전혀 피가 섞이지 않은 남남입니다. 두 남녀가 서로 이제 사랑해서 결혼을 하게 되, 하고 나면은 이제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 과정이 이제 결혼을 통하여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구 절에 보면 본문 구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깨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아멘. 예. 신랑이 이제 시, 어, 신부를 내 누이 내 신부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십 절에도 내 누이 내 신부야, 십이 절에도 내 누이 내 신부, 어, 오 장 일 절에도 내 누이 내 신부야. 예. 예, 누이, 특별히 내 누이라고 또 이렇게 부릅니다. 누이는, 어, 같은 부모의 유전자를 받은, 받은 한 핏줄이고 한 가족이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내 누이, 내 신부 이렇게 부르는 것은 신부에서 이제 한 가족같이 됐다, 예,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이제 같은 핏줄을 받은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예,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예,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이렇게 두 번이나, 예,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음, 신랑의 마음이 신부에게 온전히 가 있는 것입니다. 또 신부의 마음이 또 신랑에게 오고 둘이 이렇게 마음이 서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예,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한 몸이 되고 하나가 되니까 이제 내 동산이 신랑의 동산이지만 곧 그것은 곧 신부의 동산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부의 여기 잠근 동산, 잠근 동산이라고 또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산은 서로의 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기쁨을 함께 나누면서 서로 마음으로 하나가 되면 어, 여러분의 가정이 아름다운 사랑의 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네. 다 사랑의 동산이죠, 여러분의 가정이. 네, 그렇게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 창조하시고 특별한 관심과 애정으로 에덴 동산을 손수 꾸미셨습니다. 그 에덴 동산에서 사람, 사람과 함께 사랑을 나누며 함께 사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배반으로 죄를 지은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됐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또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의 동산에서 인간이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더 큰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까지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회복된 동산에서 신부인 저와 여러분 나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인 예수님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기쁨을 누리는 사랑의 동산, 그, 그 내용을 오늘 본문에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의 동산은 그럼 어떠한 동산인가, 본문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의 동산은 첫째로 향기로운 동산입니다. 향기로운 동산. 본문 십 절 말씀, 본문 십 절 말씀 다 같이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아멘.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이게 또 십일 절에 어, 내 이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예. 그래서 어, 이 신랑, 신랑, 이 신랑이 올 때 신부가, 어, 향, 신부의 향기, 그 신부의 향기는 이 세상 그 어떤 향수보다도 향기롭다. 또 의복에서까지, 옷에서까지 냄새, 향기로운 냄새가 풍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신랑이 이렇게 온 마음이 다 신부에게 가 있는 것이죠. 예, 신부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목도 아름답고 눈도 예쁘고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들이 그거죠. 입술도 예쁘고 어? 목소리조차도 아름답구나. 예. 그래서 나의 마음이 온통 어, 당신에게 빼앗겼다. 예. 예. 신랑이 신부를 바라볼 때 마음까지 다 빼앗길 정도로 그렇게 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부부간에도 이러한 사랑이 있으면 서로 서로 마음을 다 빼앗기는 그러한 사랑, 예. 그러한 사랑으로 하나가 된다면 이 가정이 정말 아름답고 향기로운 동산이 될 것입니다. 예. 어, 뭐 얼굴이 예쁘고 외모가, 어? 외모가 아름답고 또 날씬하고 뭐 또 좋은 옷을 입고 그렇다고 신랑이 신부를 그렇게 사랑스럽게 보겠습니까? 어, 뭐 처음엔 그럴 수도 있겠지만 겉으로 보이는 외모는 잠깐입니다. 같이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살아봐서 다 아시겠지만 뭐 살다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이쁘고 잘생긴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함께 살면서 먹고 자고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 화장 안 한 얼굴, 어, 한국말로 생얼, 생 얼굴이라고 하죠. 그걸 다 보게 되잖아요. 또 살다 보면 아주 단점들도 하나하나 보이게 되고, 예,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어, 외모가 아니라 어, 마음이고 또 성품입니다. 어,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 예, 그것이 중요하시죠. 어, 타고난 성격이나 인품이 또 쉽게 고쳐지진 않죠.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고쳐지는 것입니다. 그러, 그렇게 해도 단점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 어, 부부와 남편과 아내의 그 단점, 그러한 단점들을 가려, 가려줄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예. 진실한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서로의 단점도 덮어주고 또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예. 남편과 아내, 아, 여러분들 이제 서로 이러한 사랑으로 사랑하시죠? 이러한 사랑으로 사랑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가정이 아주 향기로운 그런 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 우리, 우리 예수님 향한 신부인 나의 그런 마음은 어떠한가? 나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한가? 한번 어, 나 자신을 어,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어, 포도주보다 진한 사랑으로 내가 정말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 예수님은 포도주보다 훨씬 진한 사랑, 예? 나를 위해 자신의 피를 다 뿌려주셨습니다. 나의 죄사함을 위해서 그 포도주보다 진한 그 피를 다 쏟아 부어주셨습니다. 예. 그럼 나는 과연 그러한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나의 혀 밑에 꿀과 젖이 흐르고 있는가? 아니면 내 혀 밑에 거짓과 위선과 교만의 물이 고여있지 않은가? 나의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있는가? 입을 열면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말이 나오고 있는가? 예. 그 신랑 예수님이 과연 나를 볼 때 어, 나에게 모든 마음을 다 빼앗기, 빼앗길까 과연? 뭐 자신이 있습니까? 예. 그럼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볼 때 정말 나한테 마음을 다 빼앗길 것 같아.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진정한 향기가 나에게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그 어떤 향수보다도 아름답고 뛰어난 향수, 그 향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되고, 예, 나의 마음이 또 성령에 감동될 때 나의 마음이 꿀보다도 포도송이보다도 더 달콤한 말씀으로 가득 찰 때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 흘러나오는 향기가 온 가정을 가득 채우고 교회를 가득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이 항상 우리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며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교회에 내가 보탬이 될 수 있을까? 이러한 사랑의 마음, 이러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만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빼앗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너무나 기뻐하셔서 넘치는 사랑으로 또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향기가 가득 넘치는 향기로운 신부가 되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거게 될 것입니다. 예. 이제 두 번째로, 어, 두 번째로, 예, 이 사랑의 동산은 어, 잠근 동산입니다. 잠근 동산. 본문 십이 절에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 예, 다 같이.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다. 아멘. 네, 이 말씀의 일차적인 의미는 어, 어, 신부가 이렇게 정결하게 잘 간직된 어, 순결한 신부, 이것을 의미합니다. 네.
어, 이 우물이나 이런 샘을 이렇게 표현할 때, 어, 특별히 이렇게 신부, 아내를 어, 표현할 때 어, 성경에서 말씀하죠. 잠언, 구약성경 잠언 오 장 십오 절 그리고 오 장 십팔 절에 있는데요. 예, 잠언 오 장 십오 절, 십오 절 다 같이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밑에 이제 잠언 오 장 십팔 절에 어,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아멘. 예. 그래서 우물이나 샘은 어, 아내를 어, 가리킵니다. 예. 그래서 결혼하기 전까지 어, 순결을 잘 간직한 이 신부에게 신랑이 어, 특별히 사랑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자는, 여성은 특별히 이렇게 순결을 잘 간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아무리 남자를 사랑한다고 해도 어, 결혼하기 전까지는 어, 순결을 잘 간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막 있는 거 없는 거 다 보여주고 어, 그러면 남자는 오히려 어, 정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여성은 뭔가 감추어진 듯한 뭔가 좀 비밀스러운 것도 좀 있어야 되고 함부로 할 수 없는 무언가 있어야지 남자가 더 끌리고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예. 바로 이것이 어, 잠근 동산이라는 것입니다. 잠근 동산. 어, 저와 여러분이 신부입니다. 예수님의 신부인 내가 잠근 동산이 돼야 됩니다. 어, 세상의 어, 풍조를 따라가고 마음이 거기에 뺏기고 이러면 잠근 동산이 될 수 없습니다. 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잠근 동산이 돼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어, 열린 동산이 된 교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세상 음악이 교회에 들어오고 뭐 힙합이나 여러 그런 어, 세상 음악 리듬이 들어오고 세상의 문화가 들어오고 음란한 풍조가 교회에 스며들었습니다. 동성애까지 허용하고 어, 열린 동산이 되어서 이게 교회인지 세상인지 구별, 구별이 안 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동성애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들을 사랑으로 품어줘야죠. 예. 사랑으로 품어주되 죄는 죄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음, 잠근 동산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다고 모든 것을 다 걸어 잠그고 세상과 분리되어야 한다는 말은 아니죠. 예, 진정한 잠근 동산은 어, 에덴 동산 같은 것입니다. 예, 이 세상의 풍조와는 구별된 거룩함이 있어야 됩니다. 진리에 바로 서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아야 됩니다. 예, 그것이 진정한 잠근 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또 잠근 동산 안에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기쁨이 있습니다. 예. 진리를 아는 기쁨, 또 진리를 누리며 또 진리에 순종하여 나가는 그 기쁨, 예. 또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참 사랑과 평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교회가 이러한, 이러한 곳이 되어야 됩니다. 성전된 내가 이러한 잠근 동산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다 잠근 동산이시죠? 예, 잠근 동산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잠근 동산이 무조건 폐쇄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문 여기 십오 절, 본문 십오 절 말씀, 예, 다 같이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아멘. 예, 잠근 동산에 있는, 어, 어, 덮은 우물, 봉한 샘, 예, 봉한 샘이지만 이 생수의 우물이, 어, 여기 보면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가 되어서 온 세상을 흘러나간다는 것입니다. 예. 세 번째 살펴볼 내용, 사랑의 동산은, 어, 생수의 동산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수의 동산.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예, 다 같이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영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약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아멘. <clears throat> 예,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에덴 동산, 그 에덴 동산에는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 좋은, 어, 과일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또 모든 것이 풍성했습니다. 예. 빛과 진리가 가득한 동산이었습니다. 세상과는 분리된, 어, 숨겨진 동산, 잠근 동산이었습니다. 예. 그런, 그렇지만 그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생수, 그 생수가 네 개의 큰 강을 이루어서, 어, 온 세상을, 어, 적셨다고 했습니다. 예. 에덴 동산의 은혜와 사랑이 온 세상을 흘러 넘친 것입니다. 예. 본문 여기 십육 절에 있는 대로, 어, 북풍도 불고 남풍도 불고 온 세상에 은혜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동산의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하여서 그 열매를 오 장 일 절에 있는 대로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또 생명을 나누어 주게 됩니다.
이 구약성경 에스겔, 에스겔서에 보면 성전에서 솟아나는 그 생수가 점점 점점 큰 강을 이루어서 세상으로 흘러나간다 했습니다. 예, 강이 흘러가는 곳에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고 물고기가 심히 많이 번성하고 또 강가에는 과일나무가 풍성하게 열리는 그 환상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 육 절에서 팔 절, 에스겔 사십칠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다 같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예, 예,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보여준 것입니다. 성전에서부터 어, 솟아오르는 그 샘물, 생수가 점점 점점 어, 성전을 돌아서 흘러나가서 어, 점점 점점 강이 되고 그 강이 흘러가서 어, 바다까지 흘러 들어갑니다. 바다에 들어가니까 죽었던 바다가 다 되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밑에 이제 보면 구 절에 보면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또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십이 절 말씀 뒤에 십이 절 예, 다 같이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고 풍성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잎사귀가 약재료가 되듯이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치유와 역사, 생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이 나의 영원한 신랑이십니다. 예, 나의 구주 되시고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예, 저와 여러분은, 어, 저와 여러분 남편과 아내, 예, 신랑이 계시지만 이 세상 살 때까지만 신랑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한 번 신랑은 영원한 신랑, 예, 영원한 신랑이십니다. 어, 예수님과 이제 내가 한 몸이 되었습니다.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예.
부부간에도 보면 부부간에 어떤 부부들은 음, 돈 관리도 막 따로 하고 취미생활도 각자 따로 하고 뭐 또 대화도 없이 그냥 집에 와서 먹고 자고 그렇게 사는 부부가 있습니다. 그렇게 산다면은 남남이나 뭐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어, 부부간의 한 몸이라면 어, 마음도 같고 생각도 같고 뜻도 같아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나의 인생을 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재물이나 시간도 내 마음대로 쓴다면 예수님과 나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부가 될 수 없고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신부라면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공유해야 됩니다. 함께 나눠야 됩니다. 예수님이 좋아하고 원하는 것을 나도 좋아해야 되고, 예수님이 가는 것을 나도 따라가고, 예수님이 바라보는 것을 나도 바라봐야 됩니다. 기쁨은 물론 아픔까지 함께 공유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나의 마음과 몸까지 예수님과 일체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으로 사는 예수님의 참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의 생수의 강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충만히 넘치고 배에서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의 역사를 가정에 또 교회에 온 세상에 흘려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